안녕하세요.
달력.
선주문은 저희 카즈시 사이트에서 하는데 지금 메인 화면에 달력 뜨나요? 안 뜨죠? 아, 떠요? 왜 난 안 떠? <laughs> 아니, 내가 올렸는데 내가 안 떠. 개빡치네. <laughs> 아니, 내가, 내가 파는 상품인데 왜 나한테 안 떠? <laughs> 링크 주냐고요? 아, 어지럽네. 나는 그렇게 내가 혼자 많이 팔 수가 없거든? <laughs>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개수 되면은 안 팔 거라서 내가 가내 수공업으로 포장을 해야 돼가지고 <laughs> 어, 내가 포장하고 내가 다 해야 돼서 그렇게 많이 할 수가 없어. 내가 뭐 업체 통해서 하면은 되겠는데 그러질 못해가지고 일단은 저 그 배지는 아니고 그 마그넷이에요. 냉장고 같은데 붙이는 마그넷을 이번에 제작을 해가지고 보내드릴 건데 랜덤입니다. 랜덤이고요. 일단 판매 수량 봐가지고 세 종이 될지 다섯 종이 될지는 판매 개수에 따라 다르거든요. 만약에 달력이 한 오백 개가 팔린다 하면 다섯 종이 될 거고요. 삼백 개면 삼백세 종이 될 거예요. <laughs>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백 개 단위로 생산을 하기 때문에 다섯 종을 다섯 개 사면 세트로 주는 걸 아마 세트로 맞춰 드릴 겁니다. 난 개인적으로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넣어주려고 했는데 그래도 그거는 좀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만 팔천 원에 배송비 이천 원 해서 이만 원일 것 같아요. 어, 방금 보니까 배송비가 이천오백 원으로 설정돼 있어서 이만 오백 원이더라고. 근데 오백 원? 그냥 뗐습니다. 그래서 이만 원으로 맞췄습니다. 그러면 뭐가 남냐고요? 다 남으니까 하는 겁니다. 뭐 하나도 안 남아요 이런 거짓말은 안 합니다. 남아요. 여러분이 남는다고요? 여러분도 남고 돈도 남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여러분이 많이 살수록 많이 남아요. <laughs> 세상은 원래 그런 거예요. 육만 구독자니까 육만 개 팔리면 안 돼요. 버릇 나빠져서. 네? 당연히 내 버릇이죠. 저 그렇게 많이 팔리고 이러면은 거만해져서 안 돼요. 적당히 쪼들려 살아야 겸손하고. 그만큼 팔릴 각도 안 보이지만 버릇 나빠질 생각부터 하고 있음? 맞습니다. 달력에 특수 할인 있냐고요? 아, 특수 할인. 지금 특수 할인 이십팔만 원 해놓은 건데요. 그 원래 삼십만 원에 팔 거였는데 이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. 세상은 원래 그런 거예요. 자, 달력이고요. 팔기 전에 한번 쭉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그 마그넷 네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메인 첫 장이고요. 그 다음이 일월이고 이월, 삼월, 그 다음에 사월 페인, 오월 바레임, 유월 마블, 칠월 팔월, 구월 농사게임, 시월 보면 이런 거 다 게임 느낌으로다가 아주 잘해줬죠? 십일월, 그 다음에 이거 십이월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장을 이제 휴가 중 요걸로 하나 해놨어요. 그래서 이제 혹시 뭐, 예, 쓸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거 이렇게 뒤집어 놓고 가, 가면 이렇게 돼 있고요. 배지는 이겁니다. 이거 하나, 그 다음 이거, 네, 삼 번, 이거는 이렇게 해갖고 네 가지가 일단 랜덤이고, 하나는 이제 좀 킹받, 킹 받는 걸로 이렇게 그려가지고, 킹 받는 건 비밀로 할 겁니다. 예, 그냥 약간 그거는 히든 마그넷으로 약간 할, 할 거기 때문에 비밀입니다. 샀는데 만약에 자기가 히든이 걸렸어. 근데 막 투게더에다가 아, 저 히든 걸렸네요 하면서 막 올리고 이러면은 진짜 재미없는 거 아시죠? 재미없는 상황 열, 펼, 펼쳐지는 거 아시죠? 아마 천천히 구매하셔도 될 거예요. 제가 볼 땐 품절 빨리 안 나고 그냥 또, 또 질질 팔릴 것 같은데 오픈런까진 굳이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. 품절 풀리지 않았나요? 이게 주문하신 분도 있으니까 풀린 건 확실하거든요? 아니야, 그렇게 한 번에 싹 팔릴 리가 없어. 지금 주문 세 개밖에 안 들어왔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렇게 오픈런, 그러니까 막 품절되는 상품 아니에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근데 한 명이 막 미친 엄청 산 거 아니야? 아직도 안 뜨는데 한숨 자고 와도 되냐고요? 아직도 안, 안 떠요? 왜요? 어, 이제 팔리는데요, 막? 천안 산다고 안 사진다고요? 그러니까 거길 <laughs> 천안 이행시 해달라고요? 천만 다행이야. 아, 이번에 오백 개 채울 것 같냐고? 아, 너 마그넷 오 종 때문에 그러지? 근데 저번에도 사백 몇 개였으니까 오백 개 되지 않을까? 그래도 저번 때보다는 사람들도 많아졌는데 저번만큼은 팔리지 않을까라는 약간 예상은 하긴 하지만 요즘 유튜브가 좀 작살나서 잘 모르겠네.
하세님 인기 개쩔어서 커뮤니티에 글 쓰면 바로 품절날 건데.
이미 커뮤니티에 썼다는 게 함정이고요. 육백 개 팔리면 강제 한 종 추가가 아니라 오백 개 팔리면 그만 팔 겁니다. <laughs>
지금 마그넷 사려고 하는데 몇 개 사야 확정 뽑기인가요?
아. 아니 저번 옛날부터 왜 달력에 스티커 주면 스티커가 더 좋아하고 달력에 마그넷을 팔면 마그넷을 더 좋아하고, 원래 판매 상품이 아닌 게 더 인기가 많아요? 그래요? 하긴 포켓몬빵 사도 띠부띠부실 때문에 <laughs> 사는 거니까 이해는 한다. 달력 사면 마그넷 하나 오는 거냐고요? 예, 랜덤으로 하나 갑니다. 배송 메시지도 제가 봅니다. 보니까 지금 공동 현관문 비밀번호 적어주신 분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기망세 달력 많이 팔고 흥행하자. 기망세 대머리 하세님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. 우체통에 열쇠 있어요. 안돼, 멈춰! 기망세 대머리 근데 이게 킹 받는 게 하나 넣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너무 귀엽게 잘 뽑혀서 오히려 킹 받는 게 막 오히려 당첨이라 그랬는데 이거 진짜 꽝 되는 거 아닌가 몰라 이거. 아 제발 난 귀여운 거? <laughs> 일단 어제 밀려있던 영도 조금만 볼게요. 어제 거의 아무것도 안 보고 게임했나봐.